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KG모빌리언스 되겠고요. 코드번호 046440 되겠습니다. 자, 오늘 4월 29일 오후 1시 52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영업이익이 발표가 됐어요. 영업이익이 발표가 됐는데 어떻게 나왔을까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 1분기 이제 영업 실적이 오늘 나왔습니다. 매출액은 전기 대비 야, 44%? 어마어마하게 늘었거든요. 영업이익도 26%나 올랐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를 생각하면요. 그리고 전기 실적 자체도 뛰어넘고 있거든요. 4분기. 제가 <clears throat> 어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KG모빌리언스가 앞으로 좀 더 거래액이 많아질 거다. 그 이유 자체는 이제 소액결제 카드의 소액결제 한도가 60만원에서 100만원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면 휴대폰으로 뭔가 물건을 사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질 거란 뜻이죠. 그러니까 고액을 지불할 수 있는 게 휴대폰 요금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봤을 때 앞으로 KG모빌리언스가 좀 더 상승폭을 가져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영업이익이 한 110억 원 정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컨센 어닝 서프라이즈가 난 건데 아직까지 좀 시장이 모르는 것 같아요. 이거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년 동기 대비 여기 기사 하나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10%, 15% 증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 그걸 훨씬 상회했죠. 개인적으로는 앞으로 꾸준히 좀 상승폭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그래도 지금 좀 많이 올랐다가 좀 빠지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 이건 뭐 계속해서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KG 에듀원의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올랐네요. 뭐 스룩의 영업이익 매출액은 늘었지만 영업이익이 준 거 보면 뭐 다른 쪽으로 비용을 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꾸준히 좀 저평가 기조 이어집니다. 뭐 미리 이게 선반영돼서 상승을 했다라고 하기에는 사실 너무 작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렇게 저평가 기조가 이어진다면 언젠가는 또 한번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KG모빌리언스 다들 꼭 그 관심 종목에 좀 넣어두시는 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컨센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기 때문에 뭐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은데 얼마 안 올랐어요. 엘지화학이 지금 얼마가 올랐죠? 7%가 올랐는데 이런 조그만 주식도 컨센 상회를 했지만 이렇게 오르지 않는 건 사실 좀 관심을 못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다만 KG 모빌리언스만의 문제는 아닐 거고요. 문제라기보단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까? 그러니까 호재라기보다는 이제 시대의 흐름 자체가요. 점점 점점 바뀌어가고 있죠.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냐면 좀 더 전자화폐나 결제 시스템의 방향이 좀 완전히 바뀌고 있긴 해요. 실질적으로 뭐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는 건 절대 아닌데요. 뭐 예를 들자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결제 시스템이 좀 더 간편하고 빠르게 이용되다 보니까 지금 뭐 이런 모습으로 좀 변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듭니다. 생각이 들고, 앞으로 전자결제 시장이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겠지만 연일 상승하는 전자결제 시장이 우리 삶에 깊숙이 돌아온다면 저는 또 좋은 모습으로 보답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해 봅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질문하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면 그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가 보면요. 자, AP투자연구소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라이브 되어 있죠. 무료 추천 종목 2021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쭉 이렇게 1, 2, 3, 4, 5 밑에 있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관련 무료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뭐 아침부터 아침 7시네요. 아침 7시부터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 뭐 다우, 나스닥 지수, 시황 같은 거 다 설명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뭐 물가지수라던가 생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나 국내 증시 흐름과 강세 이런 것까지도 다 말씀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동시호가 상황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 자, 아침 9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아이진 1차 목표가 손절가, 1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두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무료 추천주 아이지 1차 목표가 아이진 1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 4월 10일 오늘이죠. 9월 9시 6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1차 목표가 달성 이후 상승 중 아이진 수익 축하드립니다 까지 말씀 주시고, 그리고 한세S24 홀딩스 또 1차 목표가 달성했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고도 되어 있죠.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데이성 단타, 그러니까 하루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거기 때문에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여기 관련해서 뭐 VIP 이벤트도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쭉쭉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히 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저번 주 금요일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료 추천 나갔던 거 또 수익 달성했고, 이거 상한가를 달성했었네요. 저번 주 금요일. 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해서 혹시 내가 무료로 추천 종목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고 무료로 어떤 도움을 좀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무료 추천 종목 혹은 이런 VIP 프로그램까지 전화해보시고 또 좋은 조언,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